5년 만에 베트남에 가는 가을씨 볼까요?
아빠 뭐 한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아빠 장난인데요?
<laughs> 5년 만에 베트남에 간 아내의 영상, 푸꾸옥, 끼엔짱 고향에 이어 마지막 3부 호치민 편입니다. 보실까요? 네, 와이프는 지금 체크인하고 있고요. 야, 역시 푸꾸옥이나 뭐 다낭 이런 데 호텔에 비할 바는 안 되는데, 뭐 나름 괜찮습니다. 5성이네요. 예. 여기가 한국 사람들 많이 와요. <laughs> 예. 여기 수영장이 좀 유명해가지고 지금 벌써 뭐 한국 분들 뭐 10분 넘게 본 것 같은데요. 아니야, 조심해.
아빠 여기 봐요.
여기 봐요. 조심해요.
오염이에요, 오염.
그래, 얼음이에요. 조심해요.
아빠 좀 물 먹고 싶었나 봐요.
조금 먹어. 호텔이나 리조트에 가면 welcome drink부터 시작합니다. 아리나, 요거 welcome drink.
왜?
Welcome drink.
응?
됐어. 그만. 그만.
짜.
그래. 천천히 먹어.
아빠 조심조심하게 조심.
조심해. 저기 엄마.
어?
엄마한테 가.
엄마. 아빠 조심 조심.
실론티 같은 거였는데 가을씨는 안 맞는 모양입니다. <laughs>
오렌지예요?
오렌지 아니야. 야, 우리 음료수 좀 마시자. 야, 조심해. 너 깨겠다 그러다가.
여기 음료수 있는데요?
아니, 나 음료수 먹으러 가자. 아빠도 먹어야 돼. 일로 와. 여기 놔둬, 여기 놔둬.
하나. 왜요?
이거 해줘. 자, 됐어. Stop. 오케이.
안 돼요.
그래. 이거 하나 꼽아줘. 응, 오케이. Cảm ơn.
아니, 이거 아닐 거.
아, 네가 먹는다고? <laughs> 아빠를 하나 달라 그랬더니. 어? 엄마하고 같이 먹어. 가서.
아빠 아니다.
이거 한국 사람들 많이 와.
아빠 아니다.
그래가지고.
다 먹었어요.
빨리 먹어. 가자. 야, 무슨 welcome drink를 세 잔이나 먹냐, full로. 아리나, 너 그러다가.
가자.
아니, 가자, 이제.
안 다 먹었어요.
빨리.
아빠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저씨 갖다 줄 거야, 아리나.
우리 아저씨
아저씨 갖다 줄 거야.
물 마셔.
아빠 아저씨가 가자 싶어요.
그래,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히 가세요.
그래. 아리나, 여기 어디? 호치민.
엄마 조심해, 혼집이.
호치민이에요?
네, 맞아요.
우리 이제 호치민에 5일 있다가 이제 서울 집으로 갈 거예요. 알았지?
네.
아니, 서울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가고 싶어.
네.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갈래?
아니, 아니, 호치민 가요.
호치민 갈래요? 야, 너도 약간 도시를 더 좋아하는데?
네?
<laughs> 아리나, 시골이 좋아, 도시가 좋아?
도시가 좋아.
<laughs> 아이고,
<laughs>
야, 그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슬프다 진짜야.
아빠 딸, 아이고, 진짜.
아빠도 지금 싫어요?
오빠도 당연히 도시가 좋지. 가자, 아리나.
가자.
네, 알겠어요. 우와, 호텔이다. 진짜네.
냄새 좋네.
아빠, 아빠는, 아빠 두 개 갔어요. 두 개야.
맞아.
세 개가 있어.
야, 여기 엄마 샤워하는 거 볼 수 있겠다.
아니야, 이거 아닐까.
아니니까.
네. 이거 아니, 샤워할 거야.
그래, 이따 아빠랑 샤워하자. 어우, 괜찮네. 여보 어때요? 좋지? 오, river view. 신나지?
아빠 여기 봐요. 짜봉, 짜봉, 짜봉. 아야야야.
아니나, 우리 이제 배고프니까 뭐 하나 먹자, 간단하게.
밥 먹자요.
먹고 위에 수영장 구경하러 가자.
좋아요.
그래요.
아빠 귀여워요. 쭈쭈. 치키치키 퍽퍽. 치키치키.
아우, 아리나, 너 진짜 텐션 끝내준다.
치키치키 퍽퍽. 치키 퍽퍽.
아리나, 너는 1분도 가만히 안 있어. 어? 아니, 다른 애들은 얌전한데 너는 왜 이렇게 1분도 가만히 안 있어?
치키치키 퍽. 치키치키 퍽퍽.
응?
치키치키. 응? 뭐야, 뭐야, 아빠?
호텔 근처 식당에 갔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가을씨는 그동안 못 먹었던 베트남 음식들을 원 없이 먹었습니다.
아빠.
호텔에서 노는 게 제일 좋지? 응. 아, 여기가 사이공 포코구나. 요거 때문에 또 한국 분들 많이 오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스파가 좀 괜찮고, 그리고 저기 포코 치는 거, 저거 때문에 이제.
아니, 사진 찍지 말고 얼굴 보면 내 동영상에서
아, 동상이요?
동영상이에요. <laughs> 그냥 말해 그냥.
안녕.
<laughs> 여보야, 여기 오니까 좋아? 예쁘지? 오늘 저녁에는 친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친구가 호치민 1군의 서울갈비를 추천하네요.
이따 고기 나오면 찍어. 고기가 있어야지. 고기가 없으면.
여긴 짚불로 초벌을 해주는 우대갈비가 유명합니다. 너무 맛있네요.
지금 이 교정을 해갖고
예, 딱딱한 걸 못 먹는.
그래서 지금 못 먹어요.
아이고, 이 맛있는 걸.
그러니까 지금 먹고 싶어 죽겠는데.
<laughs> 갈비를 맛있게 먹고 근처 콩카페에 갔습니다. 친구네가 아린이를 너무 좋아하네요.
완전 맛있겠는데.
아빠 이거나.
이거 부어볼까?
이거 누구예요?
그래, 아린이가 넣어. 수박 주스가 특이하게 나오네요. 왜? I wanna eat it. 야, 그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응?
Not that far.
응, 섰어. 그렇지. 그렇지. 오. Come on.
아, 잘했어요.
아빠, 이거 보세요. 아빠 이제 먹어요.
아빠 이제 먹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이걸 건너야 돼. 아, 이제 좀 줄어들었네. 아니, 요 정도는 가뿐하게 걸어줘야지. <laughs> 예, 현지인 적응된 거죠. 호치민 광장 끝자락에는 시원한 저녁이 되면 애견인들이 많이들 모이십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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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야, con đừng có giữ nữa.
<laughs> 뭐지? 어? 여보, 무서워요? <laughs> 아니, 싫은 거하고 무서운 거하고는 틀린데? 어? <laughs> 어? 여기가 1군의 마크1 아파트입니다. 어우, 수영장 예술이에요, 진짜. <laughs>
여기 샤워 많아요.
아린이 수영복이 없다. 야, 아파트 수영장이 진짜 view가 이 정도면은 그냥 월세가 안 아깝네요. 오, 여기 작은 풀도 있구나.
애기.
야.
여기 하고 있죠.
아린아, 아린아, 밥 먹으러 가자. 우유 먹으러 가자. 요.
엄마.
아니, 이쪽으로 앉아. 이쪽으로 앉아. 호텔에 투숙하면 기대되는 것 중에 하나가 조식입니다. 한식, 양식, 중식 등 다양한 음식과 디저트들을 멋진 경치를 보면서 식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린이, 이거 먹어야지.
울려요.
아, 아, 아.
응. 응. 응.
뭐지?
그냥 이거 먹어요.
이거 먹고 싶어?
네. 여기 아빠 아니 이거 안 먹어요.
드디어 나벨라 사이공 호텔이 자랑하는 인피니티 풀을 즐기러 갑니다. 에이, 아린이.
뭐?
여행을 가면 가장 즐거운 순간입니다. 가족들의 웃는 모습을 보니 온갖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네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저쪽 가자.
푸미옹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동생도 만나고 아파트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내년에 베트남 이주 계획이 있어서 아파트 월세 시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 볼 생각입니다. 아니야, 일단 응달로 가자, 응달로. 스타벅스에서 만나기로 한 동생은 호치민에서 10여 년간 자리 잡고 있는 친구입니다. 베트남 이주 계획이 있는 저로서는 동생에게 이주에 대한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아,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잠깐만.
아린이 뭐 마실래?
아,
아니, 비가 와요.
비가 와요.
네.
<laughs>
아린이 뭐 마실 거예요? 저는
이거 마실 거예요.
야, 근데 여기 너무 머네. 공항에서는 머네.
네네네. 형님 여기에서 한 20분 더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 889.
아, 거기가? 그러니까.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얌전해? 예? 너가 삼촌 포스를 읽었구나. 어? 그렇지.
아빠 뭐 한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아빠 장난이네요.
<laughs> 어? 그렇지. 사람 봐가면서 까불어야 돼, 그지? <laughs> 아, 꽃이야?
보세요. 네. 아빠 이거 뭐야?
<laughs>
아빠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 야, 케이크 이쁘네.
네, 되게 예뻐요. 응?
오늘 보러 가는 아파트는 7군 외곽에 위치한 스카이 89라는 곳입니다. 여기 오셨네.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예. 여기가 베스트랜드지?
엄마, 아빠 이거
들고 있어. 호치민 아파트 월세가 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저렴한 곳을 찾아봤습니다. 아, 신발, 아리나. 아니, 신발 벗고 들어가. 우리 세 식구가 살기 딱 좋은 투룸이네요. 여기 작은 방. 수납장. 깔끔하네요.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 가을씨가 마음에 든 모양입니다. 여기 보니까 괜찮지? 요게 월세가 얼마라고? 600달러? 600달러면 6일은 6, 3, 6, 18, 78만 원이네. 아, two bed 78만 원? 구매는 한국 돈으로 2억 정도 하네요. 뭐 인테리어는 잘 해놨네요. 이 정도면 오, view가 좋다. <laughs> 여기 2억 정도. 괜찮네요. 예, 이게 몇 평이지? 아, 인테리어 다 준다고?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이지? 아, 72m? 313, 326. 아, 20 몇 평 되네. 예, 괜찮다. 여보, 딱 살기 좋지? 그지? 요런 데 살면 딱 좋잖아, 그지? 내국인만 살 수 있는 거지? 어?
더 비싸게 살 수 있어요.
아, 무슨 말인지 알아. 아, 외국인 쿼터가 있구나, 여기. 야, 지금 마침 딱 비 비쳤네. 베트남 아파트의 장점은 수영장이 다 있다는 겁니다. 야, 수영장 이쁘긴 이쁘네.
와, 진짜 예뻐요.
그지?
이거 아니에요.
특히나 스카이 89는 인피니티 수영장에 저렴한 월세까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유튜브보다 더 멋있는데요, 이게. 예.
아빠, 여기 좀 미끄럼틀이에요.
미끄럼틀 있어요, 그지?
맞아,
아니, 여기서 놀면 재밌겠지? 이제 10일간의 베트남 여행을 끝내고 한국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다음 여행을 위해 또다시 열심히 일해야겠네요. 저쪽 안쪽으로 앉아, 아리나.